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네, 아스타 코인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아스타도 우선 어, 일봉으로 돌아와서 봤을 때 제가 처음 봤던 관점은 ascending이었고, 이 관점이 폐기된 이후로 이 추세 이탈이 되면서 박스권 구간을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어, 마지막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가격이랑 좀 비슷한데 어, 지금 아스타 코인도 일봉으로 봤을 때는 육십일선이 생성이 됐습니다. 육십일선이 나오고 여기 구간 아래로 캔들이 내려가면은 정말로 그때는 박스권 하단부 이탈을 인정을 하고 우리는 하락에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 이탈 전까지는 아직은 봐도 될 것 같다, 좀 길게 봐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 박스권 아래에서 마감 쳤다가 올렸다가 마감 쳤다가 올렸다가 지금 이거를 반복하고 있는데 어, 되게 불안할 거야. 우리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얼마나 불안하겠어. 이거 여기 이탈되면은 매물대가 좀 크게 없기 때문에 많이 빠질 텐데. 근데 어, 아직까지는 이 전저점을 구간으로 이백이십오 원을 구간으로 어, 이 구간만 이탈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어, 저는 상승 관점을 좀 동일하게 유지를 할 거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는 급하게 판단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좀 넉넉하게 여기서 올라오고 있는 육십일선을 어, 손절가로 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일봉이 이렇게 몸통 마감하는 것처럼 확정 이탈을 시켰을 때는 그때는 정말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스타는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어찌 보면은 저는 아직은 파동이 완성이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조금 더 지켜볼 만할 것 같아요. 여기가 만약에 파동 카운팅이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에이비씨가 나올 차례이기 때문에 조정을 인정을 해야 되지만 어, 저는 이 구간을 지켰을 때는 오파동의 연장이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오파동의 연장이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육십일선에 대한 어, 지지 여부와 이백이십오 원 구간의 지지 여부, 이백이십오 원 그리고 육십일선 이렇게 두 개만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는 어, 영상으로 지금 대응을 해드리기에는 조금 어, 캔들이 더 안 나와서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얘는 타이핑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입장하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